입질 왔어요. 이거 봐. 이거 봐. 입질 왔어요. 왔습니다. 얘는 사이즈 괜찮은데. 오케이. 눕히질 않아 이놈들은.
등따기를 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자, 살이 잘 펴질 수 있게 나무젓가락으로 이렇게 고정을 해주시고요.
확실히 나오면 이제 쏨뱅이네. 아까 쏨뱅이는 아니야. 그러면 확실히 아까 나온 거는 전갱이나 자리돔이나 그런 거 같은데, 이 쏨뱅이가 사이즈 좋은 놈은 또 좋아요 되게. 얘도 뭐 여기는 안 살겠지만 수심 좀 되는 데는 5, 60cm까지 자라거든요 쏨뱅이가. 왠지 전갱이 다음에 올 때는 새우 챙겨갖고 오겠습니다. 입질 왔어요. 왔어. 이거 봐. 쏨뱅이는 이렇게 걸린다고. 어? 사이즈 20은 되나 그래도 얘는? 왔어요. 아까 걔는 20 정도. 아까 걔는 쏨뱅이가 아니에요 확실히. 후킹 그렇게 안 된 거 보면. 딱 20이다. 20. 19, 19, 19cm. 좀 딸리네. 19cm입니다. 쏨뱅이 방생 사이즈는 없어요. 근데 에휴, 뭐가 먹을 게 있겠어요 이게. 방생하겠습니다. 조금만 더 큰 게 나왔으면 좋겠는데. 쏨뱅이 엄청 많아. 쏨뱅이는. 입질 왔어요. 이거 봐. 이거 봐. 이제 입질 오면 무조건 히트요. 입질 오면. 와, 사이즈. 볼락! 오케이, 볼락이 왔습니다. 왔어요. 오케이, 드디어 첫 볼락 왔어요. 드디어, 아, 볼락이 사이즈 괜찮은 볼락이 나왔네. 아, 드디어.
입질 왔어요. 왔습니다. 얘는 사이즈 괜찮은데, 오케이. 얘는 20은 되겠다. 얘는 오케이. 왔습니다. 왔어요. 얘는 20은 된다. 얘는 먹을만. 오케이. 오케이. 좀 이제 좀 잘 보이시죠? 밑에가 볼락, 위에가 쏨뱅이입니다. 사이즈 거의 똑같아요.
자, 그럼 일단 쏨뱅이와 볼락을 손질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쏨뱅이부터 손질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등따기를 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일단은 머리 쪽을 좀 잘라주고요. 아우, 미안하다. 머리 쪽을 좀 이렇게 자르고 그 다음 포를 뜰 겁니다. 항상 손은 조심하시고요. 일단은 이렇게 지느러미를 따라서 쭉 살을 벗겨줍니다. 너무 힘을 주면 뼈가 이렇게 미스나기 때문에 살살.
피를 말끔히 씻어줍니다. 내장과 피를 씻어주시고요. 자, 이렇게 쏨뱅이가 일단 등따기가 완료가 됐고요. 자, 볼락도 쏨뱅이랑 마찬가지로 등따기를 할 겁니다. 이 머리 쪽이 여기가 상당히 딱딱하기 때문에 그래서 칼을 좀 잘 드는 칼들은 이제 손을 다칠 수 있으니까 조심하시고요. 안전하게 저 같은 경우는 가위로 먼저 여기까지 머리 쪽만 칼집을 내주신 다음에 회 뜨듯이 똑같이 포를 뜨는 방법으로 하시면 됩니다. 미안하다. 머리가 많이 딱딱합니다. 그래서 상당히 칼을 다루실 때 조심하셔야 돼요. 살아있는 걸 바로 하기 때문에 기절을 시키고 하시는 게 좋습니다. 피를 살짝 빼시거나 아니면 죽었을 때 하시거나, 이제 좀 살아있을 때 많이 이제 발버둥 칠 수 있으니까 기절을 시키시고 하시는 게 보통 좋습니다. 여기 아까 가위를 여기까지 가위질을 해놨는데 이제 이쪽부터 포 뜨듯이 칼로 살살살살 비늘을 쳐주시면 더 좋습니다. 그 전에 이렇게 살살살살 칼의 힘을 최대한 빼고요. 회 뜨듯이 이런 식으로 포 뜨듯이 한쪽 면을 해주시면 됩니다. 너무 세게 하시면 뼈가 다 나오기 때문에 살살 힘을 빼서 어느 정도만 벗겨준다는 식으로. 잘 못했어요. 볼락과 쏨뱅이를 소금 간을 할 겁니다. 소금 간을 할 거예요. 여기다가 굵은 소금을 좀 뿌리고 물을 어느 정도 받은 다음에 소금이 녹겠죠? 이러면 30분에서 한두 시간 이렇게 잠시 재워 두시고요. 그러면 어느 정도 소금기가 잘 배어서 짭짤하게 간이 될 겁니다. 자, 살이 잘 펴질 수 있게 나무젓가락으로 이렇게 고정을 해주시고요. 이렇게 바람이 잘 드는 곳, 고양이를 조심해서 한 하루에서 이틀 정도 잘 말리면 아주 맛있는 볼락과 쏨뱅이 구이가 될 것 같습니다. 자, 밖에서 반나절, 그리고 안에서 실내에서 이틀 동안 말린 볼락과 쏨뱅이입니다. 아주 쫄깃쫄깃하게 정말 수분 잘 빠졌고 잘 말려졌습니다. 이제 한번 숯불에 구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잘 말랐어요.
자, 그럼 구워 보겠습니다. 자, 이쪽이 쏨뱅이고요. 이쪽이 볼락입니다. 자, 맛있게 구워졌으니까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일단 볼락부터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간장을 찍지 않고 볼락 자체의 맛을 한번 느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대가 많이 되네요. 정성을 들인, 이틀간 정성을 들인 볼락 구이입니다. 짭짤하니 간도 잘 뱄고요. 역시나 비릿한 맛이 전혀 나지 않고 약간 안에는 촉촉하고 겉에는 바삭바삭하게 아주 잘 익은 고소한 맛에 살이 일단 매우 부드럽습니다. 매우 부드러워요. 야, 이 밥이랑 같이 먹으면 아주 살이 되게 미세하게 이렇게 분해가 되면서 촉촉하고 겉에는 바삭한 그런 맛이고, 쏨뱅이도 한번 먹어볼게요. 일단 구울 때는 쏨뱅이 같은 경우는 냄새가 많이 안 났고요. 거의 냄새가 나지 않았고, 볼락 같은 경우는 좀 구수한, 좀 진한 냄새가 많이 났어요. 쏨뱅이 같은 경우는 약간 우럭처럼 조금 더 살이 조금 더 쫄깃쫄깃한 맛이 있습니다. 오히려 볼락은 약간 자연스럽게 으스러지는 그런 맛이 있었고, 이 쏨뱅이 같은 경우는 살이 조금 단단하면서 좀 더 쫄깃쫄깃한 맛이 있네요. 쏨뱅이도 정말 맛있습니다. 볼락을 한 점 더 먹어보고, 확실히 볼락 이게 살이 엄청 부들부들해요. 아유, 죄송합니다. 살이 엄청 부들부들해서 쏨뱅이보다는 입안에서 사르르 녹는 느낌? 구웠는데도 불구하고 속 안에 살은 되게 사르르 녹는 느낌입니다. 씹는 맛은 거의 없고 완전히 그냥 사르르 녹는 맛이라고 해야 되나? 입안에 들어가면 살이 완전히 그냥 퍼지듯이 이 볼락이거든요. 완전히 퍼져요. 진짜 약간 가른 것처럼, 어디다가 가른 것처럼 되게 미세하게 착 살을 녹고요. 쏨뱅이 같은 경우는 살이 아무래도 좀 더 볼락보다 요 지금 이 금볼락보다는 좀 단단해가지고 확실히 살이 단단하면서 쫄깃쫄깃한 맛. 야, 참고로 저는 이렇게 약간 식감이 있는 거를 좋아하기 때문에 오늘 이 볼락, 금볼락과 쏨뱅이 두 마리를 비교하면 저는 쏨뱅이 한 표를 들어주고 싶습니다. 볼락보다는 살이 정말 연하고 부드러운 볼락보다는 조금 씹히는 맛이 있으면서 쫄깃쫄깃한 쏨뱅이에 한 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여러분들도 잡아서 잘 말려갖고 잘 구워서 한번 드셔보시면 아마 분명히 누구나 다, 남녀노소 아무나 누구나 다 원하시는 그런 생선구이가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많이 잡으시고요. 잘 손질해서 맛있게 드시기 바랍니다. 오늘 볼락과 쏨뱅이 비교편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고요. 더 많은 루어낚시 영상은 비밀낚시광을 검색해주세요. 감사합니다.